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고공행진을 보이며 긍정적인 펀더멘탈이 유지가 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 속 긍정적인 소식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이 이천십팔 년 일월 이후 최고가인 만 칠천 달러를 돌파했다 헤드라인을 장식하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이 오늘 만 칠천 달러를 돌파하며 이천십팔 년 일월 팔월 이후 최고가로 치솟았다고 하는데 만 칠천 달러 돌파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일어났죠. 이러한 급등으로 인해서 선물 시장의 인기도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 것이 사실이죠. 시티은행의 임원의 경우는 내년 말까지 삼십이만 달러에 도달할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 지금 가격 기준으로 거의 이십 배 가까운 상승인데요. 과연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 나스닥 상장사 최초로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여 기관 투자자들의 투자 러쉬에 트리거를 잡힌, 어, 짚인 기관이 있습니다. 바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인데요. 얼마 전에 이러한 내용이 나왔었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삼 년간 영업이익보다 비트코인의 투자 이익이 훨씬 높다는 내용이 나왔었습니다. 이번 상승으로 인해 투자 이익이 더욱 증가를 한 것 같은데 이어가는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외신에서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비티씨 투자가 세 달 새 오십삼 퍼센트의 수익을 보였다고 합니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디크립토의 경우는 나스닥 상장사이자 enterprise 분석기업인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지난 팔월부터 구월까지 약 사 점 이오억 다-, 이오억 달러를 투자했다 언급을 하며 현재 해당 자산의 가치는 삼 개월 새 오십삼 퍼센트 증가한 약 육 점 오억 달러가 됐다 보도를 했다고 합니다. 또한 디크립토의 경우는 지난해 시월 스퀘어가 비티씨에 투자한 오천만 달러는 현재 약 팔천만 달러가 됐다 덧붙였는데요. 이러한 것들을 볼 때 확실히 자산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육체적인 노동이 자본 수익을 따라가기는 한계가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 투자를 하고 있는 투자자분들 중 시드머니가 큰 분들은 더욱 큰 부를 얻을 기회가 내년 말까지 충분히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시드머니가 작은 분들은 분명 그러한 상황 속에서 내년 말까지 많은 수익을 얻었음에도 상대적인 박탈감을 얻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저번 대상승장에서도 암호화폐 시장에서 그러한 현상이 나왔었죠. 내가 수천만 원의 이익을 얻었지만 수억, 수십억 이익을 본 투자자들과의 비교로 인해서 비관하시는 분들을 보았었는데 현재 시드머니가 작은 분들의 경우 남들과 절대 비교하지 마시고 시드머니가 자본의 힘으로 충분히 커지겠구나 생각을 하며 캘린더에 월마다 날짜를 정하여 지금 현재의 자본 상태를 체크해보는 것이 훨씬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의 백만 원이 대상승장에는 천만 원이 돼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이러한 상황 속 비트코인의 상승으로 인해서 알트코인들의 약진 또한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중 이더리움에 관한 내용이 나왔는데 이더리움의 현재 주소 중 약 팔십 퍼센트가 수익 중이라는 것은 저번 영상에서 언급을 했었는데요. 다른 한 지표의 경우 이더리움의 경우 지금 이천십칠 년 스타일의 강세장에 있음을 시사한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내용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외신에서는 주요 지표가 이더리움이 이천십칠 년 스타일의 강세장에 있음을 시사한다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on-chain 지표들은 이더리움의 가격이 또 다른 이천십칠 년식 강세행진을 눈앞에 두고 있음을 시사한다고 하는데, 이더리움의 가격이 현재 사백사십 달러에서 사백칠십 달러 사이로 이천십칠 년과 가격과 비슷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 당시 계속되는 상승으로 이더리움의 경우는 천사백 달러까지 치솟았는데요. 네, 당시 십이월 십일 이더리움의 가격이 사백오십 달러였고 사상 최고가를 달성하는 데는 불과 사-, 삼십사 일밖에 걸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가격의 폭등이 일어나기 전에 이 주 이상 횡보했다고 하는데 역사대로 흘러 들어가게 된다면 앞으로 십 일 안에 큰 폭의 상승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죠. 현재 이더리움의 거래량 또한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보여진 것과 같은 수준으로 눈에 띈다고 하는데 우연의 일치라고 하기엔 너무 많은 것들이 맞아 떨어진다는 것이죠. 이런 모습들은 이더리움에서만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알트코인들 또한 대상승전보다 거래량이 훨씬 높음에도 비교도 안 될 만큼의 낮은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 코인들이 대부분인데요. 여태까지 눌려 있었던 만큼 다가오는 대상승장 때 더욱 높은 상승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 상승장에서는 리플 엑스알피의 높은 상승이 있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현재 비트코인의 만 칠천육백 달러를 넘는 강세장 속 이제 대규모 조정의 가능성도 놓지 말아야 한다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역사적으로도 그랬었다고 하는데 이러한 조정의 경우 이 보 전진을 위한 일 보 후퇴긴 하지만 대비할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이에 관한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암호화폐 강세, 과거 역사에서 강세 트렌드 중 대규모 조정도 발생을 했었다 제목이 나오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소식에 미국 뉴욕 주식시장은 상승을 보이며 다우존스 지수는 지난 주말보다 사백칠십 달러 오른 이만 구천구백오십 달러를 기록해 올 이월 기록한 사상 최고치를 구 개월 만에 경신했다고 합니다. 시장 경제 회복의 희망의 빛이 보이면서 긍정적인 펀더멘탈로 바뀌고 있다는 것인데, 이러한 상황 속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자금의 유입을 보이며 높은 상승률을 보이고 있죠. 제가 매일 마지막 전해드리는 공포 탐욕 지수 또한 극단적 탐욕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고액 투자자들의 현물 주도 상승 시도, 시도로 on-chain 데이터도 어느 때보다 양호하지만 비트코인의 역사를 돌아볼 때 이번 같은 강세장 때 대규모 조정 또한 일어날 수 있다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십칠 년 강세장 당시 약 이 년 합계 구 회의 대규모 조정도 보였었는데 이때 평균 조정폭이 무려 삼십칠 퍼센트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삼십 퍼센트대가 넘는 조정 후 평균 백오십삼 퍼센트의 상승 여지가 있다고 언급을 했는데요. 만일 조정이 온다고 하더라도 중장기 홀더들의 입장에서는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겠지만 단기 트레이더들 혹은 선물 시장에 투자하시는 분들의 경우 청산의 위험이 있으니 스탑 로스를 잘 설정하시는 것도 현명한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전통적인 투자자분들의 비트코인에 대한 인식의 제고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에 대한 신뢰를 잘 못하시는 분들 또한 많은 것이 사실인데요. 투자계의 전설이라고 불리우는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레이 달리오인데요. 전통 업계에서 전설적인 분들이 비트코인을 너무 싫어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비트코인에 대해 좋은 감정은 없는 것 같은데 무엇이라 언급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대 헤지펀드 창시자는 비티씨 그다지 좋은 교환 매개 자산 저장고가 아니다 언급을 했습니다. 세계 최대 헤지펀드의 브리, 브리지워터 어소시에이츠의 레이 달리오 창업자의 경우는 자신의 트윗을 통해서 비티씨는 그다지 좋은 교환 매개가 아니다 밝혔었는데, 그는 비티씨로 물건을 구매하려 할 때 많은 판매자가 이것이 너무 불안정하다 말한다 언급을 하고 있는데, 이어서 자산 비축 용도로 비티씨는 좋지 않다 언급을 하며 비티씨의 변동성이 크며 또 구매하고자 하는 물건의 가격과 상관관계가 거의 없기 때문에 자산의 저장고로서 좋지 않다. 비티씨 보유가 물건 구매력을 보장해주지 않는다. 이렇게 덧붙였다고 하네요. 많은 언급을 했는데 이런 언급을 볼 때 레이 달리오의 경우는 전통적인 자산 측면에서 위대한 사람인 것은 틀림없는 사실이지만 비트코인 시장 입장으로 볼 때 아무것도 모르는 인물인 것이 밝혀졌죠. 비트코인의 경우 탈중앙화된 화폐의 역할로 나왔지만 지금 현재 자리를 잡아가는 것은 화폐가 아니죠. 새로운 안전자산이라는 입지를 굳혀가고 있는 중인데, 현재 전 세계가 디지털로 인해 또 하나의 산업혁명이라고 불러도 이상하지 않을 상황에서 새로운 자산에 탄생하는 시점, 이러한 관점을 보이는 사람들은 당연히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워렌 버핏과 같이 전통적인 자산에서 이제 위대한 업적을 보이는 사람들의 경우는 주식이라는 특성상 알오아이 그리고 퍼 등 그 기업의 매출과 지금 현재의 주가를 계산하고 그 기업이 가지고 있는 기술의 희소성 및 미래 가치를 계산하여 가치 투자, 장기 투자를 하는 것이 보편적이죠. 이러한 방법이 비트코인은 먹히지가 않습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비트코인의 가치를 측정할 수 없기 때문이죠. 비트코인 자체가 매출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우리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 금 이 점 영 버전이라고 불리우는 것이죠. 새로운 자산이 디지털 시대에 걸맞게 탄생하는 지금 비트코인의 가치는 사람들의 희망이라는 막연한 단어로 표현하는 애널리스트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사람들의 수요가 비트코인의 가치를 만든다는 것인데, 어떠한 자산이든 탄생한 지 얼마 안 된 격동기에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주며 점차 안정화에 들어가게 됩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경우 격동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상황 속 비트코인에 투자한 것은 엄청난 기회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훗날 비트코인 탄생한 지 십 년밖에 안 됐을 때 투자를 시작했었다. 이 말이 과연 어떠한 의미를 가지게 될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상황 속 암호화폐 시장이 더욱 확장되는 소식이 한 가지 나온 것 같습니다. 바로 에어비앤비에서 암호화폐의 도입 가능성에 대해 시사한 것인데 이에 관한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비앤비는 암호화폐 도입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세계 최대 숙박 공유 업체이죠. 에어비앤비의 경우는 미 증권거래위원회의 에스이씨죠. 아이피오 사업 설명서를 제출한 가운데 미래의 성공은 토큰화, 암호화폐 등 새로운 기술 적용 능력에 따라 결정된다 언급을 한 것인데요. 에어비앤비는 이어서 분산 원장 및 블록체인 기술은 물론 생체 인식, 인공지능, 가상 및 증강현실, 클라우드 기술이 미래의 핵심 기술이 될 수 있다 밝혔다고 합니다. 이에 미디어의 경우는 암호화폐에 대한 에어비앤비의 계획이 바뀌었을 가능성이 있다 언급을 했다고 하는데, 현재 전 세계의 글로벌 대기업들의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연구와 개발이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암호화폐 시장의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인 인식의 제고에 크나큰 도움을 주게 될 것인데요. 이러한 언급 속 우리나라에서도 다시 한번 비트코인의 붐이 이를 가능성이 스물스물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올해 초였나요? 아, 우리나라 한 증권사에서 유망한 종목 중 비트코인도 포함시켜서 화제가 되었던 곳이 있죠. 바로 에스케이증권인데요. 에스케이증권에서 보고서를 통해서 비트코인의 긍정적인 내용들을 넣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떠한 언급을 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케이증권에서는 비티씨 강세 이천십칠 년과는 다른 행보 보일 가능성이 높다 언급을 했습니다. 에스케이증권의 경우 십팔 일 보고서를 통해서 튤립 버블로 치부되던 비트코인이 화려하게 복귀하고 있다 평가를 했다고 하는데, 에스케이증권의 한대훈 연구원의 경우는 올해 전세계 주요 자산 가운데 가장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며 어느덧 이천만 원대를 눈앞에 두고 있다 언급을 하면서 이천십팔 년을 제외하면 지난 사 년간 수익률 일 위를 기록 중인 투자 자산이다 언급을 했습니다. 이어서 대규모 유동성 공급 속에 화폐 가치의 하락, 달러의 약세가 겹치면서 강세를 보였다. 여기에 미국 대선에서 바이든 후보의 승리로 주식 양도세 인상에 대한 우려가 높아지는 것 또한 디지털 자산의 자금 유입으로 이어지는 상황이다 언급을 했습니다. 비트코인에 대한 언급은 여기서 그치지 않는데, 기관 투자자들의 본격적인 진입이 비트코인 가격을 상승시킨 중요 원인으로, 어, 주요 원인으로 꼽았다고 합니다. 페이팔, 제이피모건, 피델리티 등 주요 글로벌 금융사들의 암호화폐 시장의 진출과 시티은행의 임원의 언급이죠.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일 년 말 삼십일만 달러 언급까지 이천십칠 년과는 다른 행보를 보일 가능성이 높다 언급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대한민국에서도 슬슬 이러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일반적인 대중들의 눈에는 그저 투기, 도박으로밖에 보이지 않는데, 과연 단기 강세장이 아닌 장기적인 강세장으로서의 진입이 이만 달러가 트리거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앞으로의 암호화폐 시장이 더욱 재밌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너무 빠른 급등보다 천천히 지지선을 다져나가며 상승을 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말이 마지막에 꼬이네요. 마지막으로 코인 마켓캡에서 가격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민망한데 네, 메이저 탑 텐 코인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가총액 일 위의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오 점 육사 퍼센트 상승한 천구백육십만 원대 이천만 원이 사십만 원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더리움의 경우는 사 점 오 퍼센트 상승하며 오십삼만 육천 원대, 사 위의 엑스알피가 사 점 오육 퍼센트 상승하며 삼백삼십육 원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비트코인의 dominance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높아지면서 상승하고 있죠. 육십오 점 칠 퍼센트로 매우 강력한 암호화폐 시장의 비트코인의 시가총액 점유율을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암호화폐 대상승의 두 가지 조건 중 한 가지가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사십 퍼센트 아래로 내려가는 것, 이 모든 걸 씹어먹을 수 있는 다른 한 가지 새로운 자금이 유입되는 것입니다. 이 두 번째 조건, 새로운 자금이 엄청나게 유입이 되고 있는 중입니다. 과연 앞으로의 암호화폐 시장 어떠한 성장세를 보여주게 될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